现在出现在屏幕上的是来自韩国的选手 崔玉珍。
바로 이 선수죠. 최유진 선수도 시니어 데뷔전을 갖게 되고요.
Silver medalist of the 2016 Murano Cup, representing the Republic of
개인 쇼트 최고 성적 54.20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최유진 선수 첫 시니어 그랑프리 데뷔전이고요.
Korea, Choi Yu-jin.
지난 내셔널에서 10위를 차지하면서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여줬죠.
국내 대회에서도 꾸준한 성적을 보여줬고요. 네, 1그룹 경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下面出场的是韩国选手 崔玉珍。
한국의 최유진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Our third skater, representing the Republic of Korea, Choi Yu-jin.
한국의 최유진, 나이는 19세, 코치는 이은희, 안무는 니키타 미하이로프가 맡았습니다. 오블리비언의 피아졸라 곡을 선택을 했군요.
네, 더블 악셀로 프로그램을 시작하는군요.
One stolen kiss from you, and the world I knew went away and forever ceased to be.
이어지는 3회전 triple flip, 더블 toe loop으로 끝까지 잘 수행했고요.
You overcome all my heart's defenses.
Flying 스핀,
No past, no future tenses.
스핀을 시작하기 전에 flying 자세가 굉장히 좋았고요.
Live in the world within your arms.
레벨 4로 마무리합니다.
Who else can fill all my thoughts and senses? You are the only one,
네, 마지막 점프죠. Triple loop 점프를 2회전 처리하면서 약간의 실수가 나왔는데요.
네, 착지도 두 발로 했고요.
네, 이어지는 스텝 시퀀스, 선수가 음악의 컨셉을 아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앞선 점프의 실수를 잊고 음악에 맞춘 스텝 시퀀스 연기를 선보여줬습니다.
컨비네이션 스핀, 체인지 세트.
네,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해줬습니다.
Representing the Republic of Korea, Choi
한국의 최유진 선수입니다.
네, 첫 그랑프리 데뷔전이라 정말 많이 긴장했을 텐데요.
Yujin.
그래도 끝까지 잘 경기를 이어나갔고요.
네, 살짝 아쉬움은 감돌지만 그래도 끝까지 잘 마무리를 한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이은희 코치와 함께하고 있고요. 이 추가 배정을 받으면서 또 이 기회를 얻었기 때문에 조금 더 즐기는 무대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Stolen kiss from you, and the world I knew went away and forever would cease to
3회전 점프, triple flip, weigh-in, 더블 toe loop 점프. 약간 landing이 흔들렸지만 끝까지 잘 연결시켰고요.
네, 쇼트 프로그램에서는 단 3번의 점프만을 수행이 하고요.
be.
이렇게 컨비네이션 점프 1번, 솔로 점프 1번, 또 악셀 타입 점프를 선택을 하잖아요. 여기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Defenses,
네, 쇼트 프로그램에서는 3회전에 트리플 솔로 점프가 과제인데요.
no future tenses,
여기서 회전이 풀리게 되면서 2회전으로 마무리했고요.
live in the world within your arms.
네, 스핀에서 정확한 자세와 회전수를 역시나 보여주면서 모든 스핀도 최고의 레벨을 가져갑니다.
Who else can fill all my thoughts and senses? You are the only.
음악에 잘 맞춰서 시작했던 더블 악셀 오프닝 점프를 포함을 해서요. 본인이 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을 다 수행을 해줬습니다.
네, 최유진 선수 3회전 3회전 컨비네이션 없이도 꾸준히 좋은 경기를 펼치면서 국가대표 선수 생활을 하기도 했었고요.
한국 내셔널 대회에서는 10위의 성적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한국에서도 워낙 이 주니어 선수들과 또 시니어 선수들의 층이 두터워졌고요. 최유진 선수도 이 그랑프리에서 또 좋은 경험을 하고 가네요.
韩国选手崔玉珍 的本节目得分为
최유진 선수의 점수를 확인해 보죠. 본인의 최고점은 54점이 있고요.
48.75分，排名第3位。
48.75를 받았습니다.
네, 다소 아쉬운 점수인데요.
In the short program, she has scored 48.75 and she is currently in third place.
선수가 과제를 수행하지 못하게 되면서 점수를 받지 못했고요.